어, 우리의 인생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어, 솔로몬의 고백과 조금도 틀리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솔로몬이 인생을 어떻게 말했습니까? 어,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이 그렇습니다. 형통한 날만 있는 것도 아니고 곤고한 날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구름 낀 날이 있으면 반드시 눈이 시리게 푸른 날도 있습니다. 또 기뻐 춤추는 날이 있으면 슬픔과 낙심으로 깊이 가라앉은 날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 지혜는 조금 좋은 일이 있다고 교만할 것도 아니고 조금 힘든 일이 있다고 마냥 슬퍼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전도서의 말씀 그대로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면서 지금까지 삶이 어떻게 지내왔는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이런 의미에서 인생을 잘 헤쳐나가는 건강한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들을 병행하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최선을 다해서 살면 되기 때문입니다. 기쁜 날에는 즐거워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의지하며 살다 보면 다시 기쁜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고 살다 보면 슬픔을 춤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띠우시는 그날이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영원하니 밤새도록 눈물을 흘려도 새벽에 오면 기쁨이 넘친다. 밤새도록 눈물을 흘렸는데 새벽에 오면 기쁨이 넘치게 되는 이런 일이 주님을 의지할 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또 십일 절과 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통곡을 기쁨의 춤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나에게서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을 갈아입히셨기에 내 영혼이 잠잠할 수 없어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영원토록 주님께 감사를 드리렵니다. 이런 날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곤고한 날을 잘 지낼 수가 있을까요? 시험에 떨어지고 취업에 낙방하고 진로가 막히고 사업에 실패하고 먹구름 잔뜩 낀 시간, 시간들을 어떻게 하면 신앙인으로서 잘 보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살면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는 날을 맞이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첫째로 지나온 삶을 돌이켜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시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되돌아봅니다. 일 절 말씀, 주님, 주님께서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내 원수가 나를 비웃지 못하게 해주셨으니 내가 주님을 우러러 찬양하렵니다. 이 시인이 어느 시기에 깊은 수렁에 빠졌나 봅니다. 그러니 주위에 시인의 아픔을 매우 즐기는 원수들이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그 원수 같은 사람들이 비웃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수렁에서 건져주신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과 같습니다. 네가 하는 모든 일에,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 고백으로는 시인이 죄의 수렁에서 건짐을 받은 일에 대한 기억이기도 합니다. 곧 영적으로 시인이 죄를 지어서 사망의 깊은 잠에 빠져들었을 때 대적 원수마귀가 참수하며 죄책감에 시달리게 한 경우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죄책감은 죄에 대한 성령님의 꾸짖는 음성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님 안에서 내 모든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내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그 순간 그 사죄의 확신 가운데 죄책감의 깊은 수렁에서 구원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이 죄사함의 은총이 얼마나 놀라운지 오늘 시인은 이 열두 절 되는 짧은 시에 여호와란 말을 열 번, 주님이라는 말을 모두 열세 번이나 사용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내 영혼이 잠잠할 수 없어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영원토록 주님께 감사를 드리렵니다.
이렇듯 우리가 지나온 삶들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그것이 영적인 구원이든 육체적인 수렁에서 건짐받은 구원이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 슬픔이 변하여 춤추듯 기뻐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형통할 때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사람은 고난 가운데는 겸손하다가도 일이 잘 풀리면 갑자기 은혜를 망각하게 됩니다. 자신을 내세우며 자랑하고 교만해집니다. 오늘 시인 다윗도 그랬나 봅니다. 육 절 말씀 보면 내가 편히 지낼 때에는 이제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겠지 하였지만 모든 일이 평안할 때에 스스로 말하기를 이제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거야. 아, 내 인생 이렇게 사니 잘 풀리는구나. 이렇게 잘 풀리는 삶을 사는 것 다른 사람은 흉내내지도 못할 거야. 그렇게 교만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교만은 하나님이 지극히 싫어하는 것이고 교만하면 곧 패망이 따라온다고 성경은 전합니다. 잠언 삼 장 삼십사 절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여러분, 지금 사업이 잘 되고 있습니까? 이 돈과 재물이 쌓이고 있습니까? 내 지위가 높아지고 있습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성실하게 일해서 그렇게 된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까? 이때가 영적인 위기입니다. 나의 삶이 지금 평안할 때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다윗이 평안할 때 이 평안이여 영원할지어다 그렇게 자만했을 때 바로 이어서 칠 절 말씀, 아, 태산보다 더 든든하게 은총으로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께서 나를 외면하시자마자 나는 그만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이런 것입니다. 자만하면 안 됩니다. 곤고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되고 형통할 때는 기뻐하되 주님 앞에서 기뻐해야 됩니다. 주님이 하셨다 찬송하면서 낮추어야 됩니다. 조금만 내 의가 들어가고 내가 뭐 좀 해내었다고 인생의 주인이 나인 양 착각하는 순간 하나님은 외면해버리십니다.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시면 그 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지금 이 평안이 어떻게 유지될 수 있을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 이 평안이 영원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갑자기 이 평안이 유지될 수는 있을 것인가? 이 쌓은 재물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할까? 그 미래에 대해서 갑자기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연한 것은 내 인생을 내 것이라고 자만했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행복하게 되어 있는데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내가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생각하니 하나님이 그 얼굴을 돌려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철저히 겸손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왕 사울의 마지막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다른 사람보다 키가 어깨 위만큼 컸고 얼굴이 인물이 준수해서 이스라엘에서 그만큼 아름다운 사람이 없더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랬지만, 그랬지만 사무엘이 자신을 하나님이 왕 삼으시겠다는 신탁을 전했을 때 행구 사이에 피해서 숨을 정도로 자신을 오히려 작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즐거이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왕이 된 후 전쟁에 나설 때마다 승승장구하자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 했는데 자신이 보기에 좋은 것을 남겨두고 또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고 기념비를 세우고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제사를 자기가 마음으로 마음대로 드리기 시작, 드리기까지 했습니다. 이때 선지자 사무엘이 한 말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 사무엘이 말하였다. 임금님이 스스로를 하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던 그 무렵에 주님께서 임금님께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이 되신 것 아닙니까? 그리고 책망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사무엘이 나무랐다. 주님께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거역하는 것은 점을 치는 죄와 같고 고집을 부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습니다. 임금님이 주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임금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앙인으로서 마지막에 신접한 여인에게 점을 치고 급기야 길보아 전투에서 스스로 자결함으로써 생을 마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는 것은 겸손입니다. 형통할 때 겸손한 것입니다. 춤출 때 겸손한 것입니다. 그러면 슬픔이 올 때 다시 춤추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주님께 아뢰는 것이라 생각되지만 사실 기도는 성도의 겸손의 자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겸손해야 기도합니다. 교만하면 절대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내 계획, 내 생각, 내 능력대로 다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을 왜 찾습니까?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 왜 의지합니까? 의지하지 않습니다. 다윗도 교만한 마음이 들자마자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시는 것을 경험하고는 곧장 돌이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철저히 회개하는 심령으로 기도했습니다. 오늘 팔 절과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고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였습니다. 내가 죽은들 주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내가 죽어 구덩이에 던져지는 것이 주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한 줌의 티끌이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한 줌의 흙이 주님의 진리를 전파할 수 있습니까? 주님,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십시오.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저를 돕는 분이 되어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회복시키셔서 오늘의 말씀 제목과 같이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회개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의 관을 쓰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통곡을 기쁨의 춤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나에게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을 갈아입히셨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겸손하게 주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성도의 겸손의 표현입니다. 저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으니 주님 의지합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것이오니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인 것입니다.
교만하여 수렁에 빠졌을 때 회개의 기도, 은혜를 베푸셔서 잘 될 때는 감사의 기도, 고통스러운 날들이 계속될 때는 통곡하며 부르짖는 간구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슬픔의 옷을 벗기시고 기쁨의 춤을 추며 다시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 내 영혼이 잠잠할 수 없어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영원토록 주님께 감사를 드리렵니다. 이 감사를 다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형통한 날에 기뻐하되 온전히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곤고한 날이 올 때는 지난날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올 때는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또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